면서 들으시면 이제 기술을 할 건데 그 어, handstand 앞기술 뒷기술 어, 기억하기 쉽죠?
네.
네. 요거를 할 건데 오늘은 아, 일단 세 가지의 그 느낌을 보여드릴게요.
음.
Handstand 많이 보셨겠지만
우와.
우와.
어, 아저씨 배, 배 보여요.
우와.
요런 거, 요런 게 handstand 걷기가 있고 이렇게 멈추는 게 있고,
응.
와, 걷기가 되는구나, 이게.
걷기가 있고 멈추는 게 있고, 뭐 다리도 바꿀 수 있고
우와.
우와.
그런 게 있는데
아, 아저씨 그거 보이는데.
이건데 이제 요거를 확 낮춰서 기본부터 할 거고, 그리고 앞기술이라고 하면 앞돌기라고 보면 되거든요.
아, 음.
앞돌기. 뭐 이게 앞돌기고 뒷돌기라고 하면
어. 어.
이게 뒷돌기고.
우와.
우와.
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보고 이걸 보고 사람들이 안 오는 것 같은데. <laughs>
어, 안 돼.